해줘요. 그냥 스크류만 넣으면 되거든요. 저렇게 어, 이개되는 부분에 sewing을 해서 스크류만 내장시켜서 그 스크류만 이렇게 돌리면은 보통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한 바퀴 돌릴 때마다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이개가 되거든요. 오른쪽에 영 점 일, 왼쪽에 영 점 일. 그러니까 그거를 한 일주일에 수요일마다 한 번씩 돌린다는 개념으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저 근데 옴니백 찍은 거에다가 이거 레진 새로 클리어 그 레진만 해갖고 이렇게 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어떻게 돼 있냐면 옴니백을 찍어요. 그럼 지금 suture line에 지금 이개를 시킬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옴니백 시트지를 중앙을 이렇게 자르거든요. 잘라가지고 스크류가 들어갈 부분을 이렇게, 어, 스크류가 들어갈 부분을 이렇게 잘라줘요. 들어오면 스크류 들어가는 피 돌리는 부분이 이렇게 좁게 안 돼 있고 조금 넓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동그랗게 잘라줘서 스크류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만 마련해주고, 그래서 클리어 레진이나 뭐 레진을 믹싱을 해가지고 그냥 만일에 우리가 좀 익숙하지 않으면 파우더와 리퀴드를 번갈아 가면서 하는 pouring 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스크류 안에 홀드에 들어가요.
예, 음, 예, 넣을 수, 예. 음.
그래서 믹싱을 해서 도브 스테이지까지 아, 가지 않고 약간 쫀득하게 흘러내리는 정도까지 해가지고 스크류가 연결된 부분에만 놔줘요. 근데
선생님, 요런 장치 만들 때는 시트지 두께 두꺼운 거를 쓰는
네. 어, 시트지 두께는 공삼공 하면 돼요. 공삼공.
공삼공오.
예, 예.
지금 이게 공이공이지.
예, 예. 이게 공이공이에요. 예. 해가지고 그 시트지를 그냥 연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뭐 우리가 뭐 bending을 할 필요 없이. 근데 저기 이제 문제점은 어떤 게 되냐면, 어, 저거를 expansion 시키면 다른 우리가 labial bow나 이런 걸 해서 하는 expansion 장치는 전체적으로 이개가 되는데 쟤는 중절치만 딱 벌어져요.
음,
중절치만 이렇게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럼 환자분이 약간 컴플레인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앞니가 왜 벌어져요? 다 붙이려고 했는데 이런 개념으로.
음.
예, 그거는 이제 원장님한테 먼저 숙지를 해서 이 장치를 셋업을 하려고 하면 공간이 부족한데 공간을 주려고 하면은 이 장치를 써야 되고, 이 장치를 쓰게 되면 이 suture line 이게 sewing한 그 부분만 이개가 되기 때문에 그걸 환자분한테 먼저 숙지를 해서 과정 중에 거쳐가는 과정이라는 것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니면은 뭐, 어, labial bow나 이런 걸 쓰면은 좋지만 우리는 사실 그거 하기가 어려운.
어, 선생님, 그러면 이 장치들은 그 상악 그 뭐지?
네.
두개 봉합선 자체를 벌리는 게 아니고 그 벌리는 거 맞나요?
음, 네, 네. 아, 벌리는 개념도 돼요. 그러니까, 어, 실질적으로 상악이나 전체적인 악궁을 덮고 있는 상태잖아요.
예.
그래서 모든 expansion 장치는 치아가 이렇게 벌어지는 개념이라 생각을 하면 되는데, 봉합선이 벌어지는 개념보다 가철식은.
아, 예.
그런데 쟤는 전체적으로 덮고 있기 때문에 suture line도 약간 이개가 돼요. 이개되면서 같이 벌어져요.
음. 그럼 이거는 그냥 치아만 가는 거고.
예, 예, 그렇죠. 거기는 뭐 봉합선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것도 견치 부분에 봉합선이 있긴 하겠구나.
음.
근데 치아가 움직이는.